하박국 2장 15절 비평장치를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A부터 A까지 B도 있고요, C도 있고 D도 있고, 근데 D는 여기 통이 다 D입니다. 하고 E까지 있어서요. 이게 적지 않은 분량이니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재미있는 것들이 있어요. A부터 A까지를 먼저 볼 건데요. 순서대로 아마도 레게 읽어야 할 거다라고 해서 여기 요렇게 바꾸고 있는 겁니다. 미세페아흐라고 이 PL의 분사형이 있던 거를 미사프로 바꾸고요. 그리고 하마테카라고 되어 있는 거를 하마토라고 바꾸고 있는 겁니다. 바뀐 거 일단 이거는 전체가 바뀌었고요. 여기 카가 O로 바뀌었습니다. 요거 2인칭 남성 단수 소유접미사인데 요거는 3인칭 남성 단수 소유접미사인 거죠. 해서 그의 분노 라고 이제 번역이 되는 겁니다. 여기는 너의 분노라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앞에 있던 메사페아크가 PL participle 남성 단수였고요. 그게 붙이는 자 라는 뜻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메사프라는 말은요. 이 미사프라는 말은요. 민에다가 사프라는 말이 붙은 거예요. 민이 from이고요. 사프가 뭐 잔이라고도 번역이 되고 테두리라고도 번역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게 연계형, 좀 이제 글자가 많아졌죠. 연계형 절대형이면 절대형의 연계형 우리 번역을 했고요. 그러면 그의 분노의 잔으로부터 혹은 경계로부터라고 번역하는 게 이 미사프 하마토라는 단어인 겁니다. 그래서 요게 일단 하나가 있는 거고요. 이거는 나중에 B도 한번 봐라 라는 내용입니다. 하고서 여기까지 해놓으면은 왜 이렇게 되냐면 B가 요거 B인 거지요. 하마토라는 단어, 하마테카라는 단어가 쿰란에서는 여기 하마토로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요 제안이랑 같은 형태인 것이죠. 그리고 봐라 해서 여기 뭐 70인역도 보고 여기 뭐죠? 벌게이트도 한번 봐라. 라틴어와 그리스어도 요렇게 그의 분노라고 되어 있다라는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C의 왜 아프는 뭐 사소한 건데 바브가 없이 그냥 아프만 되어 있는 게 쿰란에 있더라 라는 내용이고요. D부터 D는 요런 건 제가 왜 그런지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아마도 삭제해야 될 거다라는 내용입니다. 요거 전체가 없다라는, 없을 거다라는 내용인데 흥미로운 게 이 여기 메올렉햄이라는 내용입니다. 이게 메올레라는 말이, 마올레라는 말이 알몸 혹은 벌거벗음이란 뜻이었고요. 그래서 이웃의 알몸을 보기 위해서 술 마시게 하고 술 취하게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라는 이 부분에 대해서 요렇게 다른 이문이 쿰란에서 발견됐다라는 겁니다. 뭐가 다르냐 싶겠지만요. 이게 가장 많이 나오는 필사 오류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 요게 레쉬라는 단어고요.
여기 이게 달렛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게 D 사운드고 이게 R 사운드가 나는 단어예요. R 사운드는 뭔가 꼬부랑 져야 될 것 같아서 여기가 곡선이고요. 달렛은 달, 제가 요거를 일부러 세게 읽었는데 이렇게 딱 꺾이는 그런 알파벳입니다. 이 요렇게 생긴 게 달렛, 요렇게 생긴 게 레쉬인 거예요. 이거 손으로 베꼈을 때는 가장 많이 혼동되는 단어인 거지요. 해서 쿰란에서는 여기 요렇게 달렛으로 써 있는 거고요. 마소라 텍스트에서는 이렇게 레쉬로 쓰여 있는 게 찾아진 겁니다. 했을 때 모에드라는 말에서 온 거고요. 이거 지난번에 언젠가 말씀을 드렸는데 만남의 회막 할 때 오헬 모에드라고 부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모에드가 만남이라는 뜻이에요. 해서 그러면은 그들의 만남을 위해서 라고 이제 번역을 되는 거고요. 그러면은 여기는 그들의 벌거벗음을 보기 위해서 했다라고 이제 번역을 하는 건데, 그들끼리 만나서 놀기 위해서 술 마셨다라는 내용이 쿰란에서 발견됐다는 점이 좀 재밌는 지점입니다. 해서 우리가 좀 가져갈 만한 것들은 저는 A와 B 그리고 E 정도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A, B, E. E가 뭐 쿰란이 다 맞다는 건 아니지만 요렇게 생긴 이문이 있다는 걸 우리가 알면 좋겠고요. B에서는 여기 자신의 분노를 붙이는 자라는 좀 생뚱맞은 이야기보다는 그의 분노의 잔을 마시게 하는 자, 아니, 그의 분노의 잔을 뭐 마시게 하는, 그래서 취하게 하는, 요렇게 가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럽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까지가 15절에 대한 비평장치 해설이었습니다.